아, 이렇게 다양한 체험을 또 할 수 있어요. 한글 관련된 축제들도 이렇게 되게 많네요. 편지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세종축제가 무려 삼 년 만에 여러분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시월 구일 한글날 전후로 열리는 세종시의 대표 축제죠. 난 몰랐어 세종시 일 위 다채로운지? 다채로운 행사들이 한껏 열리고 있는 이곳! 세종시민분들은 과연 세종축제를 어떻게 즐기고 계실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오늘 산책하러 왔다가 축제하는 거 보고 참여하고 있어요.
아,
인스타에서 축제한다는 거 보게 돼가지고 데이트 기념으로 왔어요.
날씨도 좋고 이렇게 축제하니까 같이 올 사람이 서로밖에 없어서.
어? <laughs>
엄마도 같이 왔는데 엄마는 집에 갔어요.
<laughs> 세종 시민분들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대전이요.
오늘 누구랑 같이 왔어요?
엄마랑 아빠.
이 사람들. <laughs> 혹시 세종에 살고 있어요?
네.
몇 년 차예요?
이 년 차요. 저도 이 년.
일 년 조금 넘었어요. 칠 년.
육 년, 팔 년.
이십이 년 차.
그럼 한평생을 세종에서 살아?
네, 태어날 때부터.
와! 그럼 혹시 우리 세종 축제 즐겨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좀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먹을거리가 많아지고 물이 더 맑아진 것 같아요.
아... 물이 더
네, 와봤어요.
진짜요? 언제?
십 주년 때 한번 와봤어요.
십 주년 때도 와봤고 오늘 여기 축제에서 좀 내가 이건 좀 즐기고 싶다.
여기에 응. 있는 축제 다섯 가지 이상 하기.
보헤미안 그거.
아, 축제.
네네네.
오늘 여기 축제에 와봤는데 좀 어때요?
사람들 많고 체험할 것도 많아서 먹을 것도 많고 저녁에 불꽃 같은 쇼도 하니까 기대돼요.
아.
브이알 하는 거예요. 큐브놀이.
이것저것 할 것도 많고 구경할 것들도 많아가지고 만족스러웠어요.
음.
저도요.
음식도 먹고 친구들도 만나니까 행복한 것 같아요.
어.
여기 막 축제도 다양하게 하고 이러니까 확실히 밝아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먹을 게 최고구나. <laughs> 오늘 축제에서 제일 좀 기억에 남는 거.
정답!
생각을 좀 내봐야 돼. 어.
정답! 정답! 술래잡기! 팔씨름 일 등 한 거요!
우리 내년에도 혹시 여기 축제하면 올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제 내년 축제에도 좀 바라는 거.
체험할 수 있는 게 조금 많았으면
음.
열기구 같은 거 있어요. 디스코방. 깨알이 놀 자리가 조금 있으면 좋겠어요.
아는 사람들만 아는 느낌이어가지고 학교나 이런 데서도 알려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가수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가수 원해요?
아이브 오게 해주세요.
<laughs> 뉴진스! 아, 뉴진스. 여기는요?
블랙핑크요.
블랙핑크.
네, 엠씨 더 맥스요.
비키니 브라운. 김나영님.
신예영. 뉴진스요. 세븐틴?
당연히 세븐틴 말고 방탄 아니겠어요?
아!
어른들도 많이 오시니까 트로트 가수 요즘 좋아하시니까 임영웅 씨.
음. 폴킴?
태연님이요.
래퍼 좋아해요. 한요한.
비와이.
쇼미더머니 나오셨던 분들 나오면 좀 젊은 층들도 더 많이 찾아오고 하죠.
모든 가수분들이 좋아가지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다 좋아요.
저희는 이문세 팬이거든요.
어머!
어떠시지 그분은?
어!
오시지 왜?
<laughs> 아버님은요 혹시?
어, 당신은 누구 좋아?
아, 저는 집사람 저는 다 좋아.
어, 로맨틱 가이세요.
저는 아이유요.
아이유.
아이유요. 아이유요. 아이유요.
아이유 대파티. 오! 시청 관계자분들 아이유님 모. 푸드트럭도 있던데 좀 맛있는 거 드셨나요?
저희 다 먹었다.
저기 있는 거 모두 다?
타코야키, 스테이크, 닭꼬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다양한 체험 부스도 있던데 저거 해봤어요?
사행시.
사행시 짓기? 우아 한글?
네.
우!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한국의 글.
아! 한! 글! 글! 오! 세종축제 사행시 혹시 가능할까요? 세!
세종에 종말이 와도
종! 축! 시도해. 축복이었구나. 제.
재미없어서 죄송합니다.
오케이. 마지막이 살렸다. 세!
세종시는 정말 좋은 곳이에요.
종! 세!
세종에 와서 종합적으로 많이 먹었다.
종! <laughs> 세!
어, 세상에.
종!
좀 떨려요.
세!
세종은요, 여러분.
종?
종로보다 훨씬 좋아요.
세!
세종에 살아보니 종아요.
종! <laughs> 어떠세요?
부끄러워.
<laughs> 세!
세종은
종! 가보자! <laughs>
종처럼 멋있다! 세종축제 화이팅!
세종축제 화이팅! 세종축제 화이팅!
세종축제 화이팅!